개인기 하나 보여달라고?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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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려운 거를 부탁하는군. <laughs> 궁금하면은 내일 방송에 와보라는 것이다? <laughs> 성대모사, 성대모사, 성대모사. 하면은 누군가가 화낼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지금 여기서 지금 당장 화낼 것 같진 않으니까 한번 따라해보겠다는 것이다. 아, 하지 마세요. 제발 저 혼자 있게 해주세요. 아니, 미연씨인데 왜 자꾸 나한테 치근덕거리는 거야? 시트리는 혼자 있고 싶어. 제발 꺼져. 혼자 있게 해줘. 누군지는 말 안 했다는 것이다. <laughs> 누군지는 말 안 했다는 것이다. 개인기 끝났다는 것이다. <laughs>